이제 네 번째로 경제 자립의 지향을 보겠습니다. 1950년대에 경제 자립은 미완의 과제였습니다. 원조를 받아서만 경제를 꾸려가고 있었고, 그래서 경제 자립을 하자는 움직임이 이미 1950년대 중반부터 나타납니다. 또 미국도 권유를 하고, 미국은 한국 정부에 장차 원조를 차관으로 바꾸려고 하니 한국이 빨리 장기 경제개발 계획안을 만들라고 권유합니다. 이것을 한국 정부의 신흥 관료들이 받아들입니다. 당시 부흥부라고 해서 원조를 관장하던 정부 부처가 있었는데, 여기에 김현철 장관이나 송인상 장관, 차균희 차관, 이기용 과장이 있었고 재무부에 이한빈 등이 있었습니다. 송인상은 부흥과 성장이라고 하는 책을 남겼고, 이기용은 경제 근대화의 숨은 이야기라고 해서 1950년대 이야기를 책으로 남겼고, 이한빈도 일하며 생각하며 라는 책을 남겼습니다. 이승만 정부는 1958년도 4월 부흥부 산하에 산업개발위원회를 조직합니다. 전문가들을 초빙해서 그들이 1년 정도 작업한 후 1959년 봄에 산업개발 3개년 계획을 만듭니다. 원래 7개년 계획인데 그 중에 전반부인 3개년 계획안을 완성한 것입니다. 이것은 한국 최초로 투입 산출을 고려한 경제개발 계획안이었습니다. 그 전까지는 경제부흥 계획안은 건설할 공장이나 수행할 사회간접 자본을 나열한 쇼핑 리스트였습니다. 하지만 이 산업개발 3개년 계획은 어느 부문에 어느 정도 투자를 하고 그래서 어느 정도 생산을 늘린다고 하는 투입 산출을 고려한 최초의 체계적인 계획이었습니다. 7개년 계획의 전반부로서 3개년 계획이었는데 연 5.6% 성장을 목표로 해서 2차 산업 중심의 성장, 또 기간산업의 육성, 국제수지 개선 이런 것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자유당 정부는 이것을 실행할 의지가 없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너무 연로했고 또 내각은 이 넘겨받은 안을 1년 동안 방치했습니다. 당시 자유당 집권 세력은 1960년 선거에서의 재집권에만 관심을 쏟고 있었고, 그래서 이 계획은 방치되어 있다가 1960년도 4월에 가서 발표가 됩니다. 하지만 발표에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곧 4.19가 일어났고 이승만 대통령이 사임하면서 이 계획안은 폐기됩니다. 하지만 이 계획안은 사라지지 않고 장면 정부에 넘어갑니다. 장면 정부가 경제개발 계획을 만들려고 추진하는데 이승만 정부 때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 그걸 사용합니다. 그래서 장면 정부가 5개년 계획을 만들어 놨는데 이걸 발표하기 전에 5.16 군사정변이 일어납니다. 다시 박정희 군사정부가 경제개발 계획을 수립하는데 역시 그 전에 만들어 놓은 것을 사용합니다. 숫자를 약간 바꾸는 등 수정을 해서 1962년 1월 제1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을 발표하고 실행합니다. 결국 박정희 정부에 계승됨으로써 1차 5개년 계획으로 나오게 됩니다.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승만 정부는 1950년대 초 악조건 속에서도 재건 부흥에 상당한 성과를 이뤘습니다. 바로 미국 원조가 그 핵심 자원이었으며 소비재 경공업이 상당히 발달했고 이승만 정부의 입장도 상당 부분 반영돼서 비료, 제철, 시멘트, 유리 등 기간산업 공장이 건설됐습니다. 이렇게 1960년대 공업화의 발판이 마련됐습니다. 또 경제 자유화가 진전되고 기업가 시대가 열렸습니다. 정부는 헌법의 경제 조항을 자유시장주의 방향으로 개정했고 민간기업이 경제 운영의 주체로 등장합니다. 또 기속기업과 신규 건설, 기간공업체의 민간 불화 등이 이루어졌고 그래서 사업수완이 있는 자들이 기업가로 성장했으며 오늘 본 것처럼 무에서 유를 창조한 선경직물의 최종건 같은 기업가도 나타났습니다. 이들이 나중에 경제개발기에 큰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1950년대 말에는 새로운 리더십이 필요했습니다. 이승만 정부는 경제 자립의 의지가 불분명했고 미국의 원조 감축에 대해서는 무대책이었습니다. 새로운 리더십이 필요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